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언론 삼 사 여론조사에서 제주 지역 유권자들은 환경보전과 경제 활성화를 주요 현안으로 꼽은 바가 있습니다. JIBS는 정책 선거를 이끌기 위해서 도지사 출마 후보들이 지역 현안에 어떤 해법을 가지고 있는지 구체적으로 살펴보는 기획 순서를 마련했습니다. 우선 환경보전에 대한 해법과 제이공항 사업, 오등봉 공원 사업에 대한 견해를 신윤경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육 일 지방선거에 출마한 후보들의 면면을 살필 시간이 이제 이십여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제주도지사 선거에 출마한 후보들이 내놓은 보도자료와 그간의 인터뷰, 그리고 JIBS가 제공한 서면 질문에 대한 답변을 통해서 환경 현안에 대한 도지사 후보들의 견해를 확인해봤습니다. 제이공항 사업과 관련해서 오영훈, 허향진 후보 모두 찬반 의견이 팽팽해 갈등 해소가 최우선으로 필요하다는 데 공감을 보였습니다. 오 후보는 국토부의 용역 결과를 존중하겠다면서도 도민의 자기결정권 존중이 필요하다고 말해 협상의 가능성을 열어놨습니다.
법치에 입각해서 진행돼야 된다는 것이고요.
예.
그다음에 제주도민의 자기결정권을 존중하는 방향에서 진행돼야 하는 것이고요.
음.
그리고 또 어, 지금 항공인프라 시설 확충이 필요하다는 그 전제 위에서 진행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허 후보는 제주도민의 요구로 제이공항이 유치된 것이라며 추진의 필요성을 강조하면서도 갈등 조정을 위한 구체적인 로드맵을 밝혔습니다.
국 단위, 본부 단위로 격상을 다시 시켜서 인력도 더 배치해서 적극적으로 또 의견을 수렴하는 그런 노력이 또 수반돼야 하고요.
예. 확대하겠다. 예. 예.
그다음에 이해관계자 협의체들을 구성해서
예.
윤석열 정부 지역 공약에 포함된 환경보전 기여금 도입에 두 후보 모두 찬성한다는 의견을 보였지만 활용과 추진 방법에는 차이를 보였습니다. 오 후보는 환경보전 기여금을 재원으로 해서 소각시설을 확충하겠다는 입장을 보였고, 허 후보는 환경보전기여금은 일종의 원인자 부담금 개념이라며 인도세 형식이 아닌 징수 방식의 검토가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오등봉 민간특례 사업을 바라보는 입장에도 차이가 확인됐습니다. 두 후보 모두 법과 원칙에 따라 처리해야 한다면서도 오 후보는 전임도정의 절차적 책임이 있다는 입장을, 허 후보는 그간 제시된 의혹은 대부분 청문회에서 소명된 것으로 본다는 견해를 나타냈습니다.
감사원 감사가 끝나게 되면 행정의 그 과정에서 혹시 특혜가 있었는지 내지는 위법한 상황이 있었는지 가려지게 될 것이라고 보여지고요.
예. 예.
지사가 된다면 그때 가서 면밀히 그 내용을 살펴보고 법과 규정, 절차에 따라서 정리해 나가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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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밖에도 오 후보는 생태계 우수지역 토지 소유자에게 경제적 보상을 지급하는 생태계 서비스 지불제를 전면 도입하겠다고 공약했고, 허 후보는 곶자왈의 체계적 관리를 위해 연간 이백오십억 원 규모의 곶자왈 매입 한시 특별회계를 운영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JIBS 신윤경입니다.